송 청장님은 다금바리, 박 회장님은 마그루를 좋아하시지. 사과 박스 꽉 채운 게나 홍 의원님 차에 싣고 반만 채운 게는 모양 안 좋으니까 작은 박스 안 구해야 되겠나. 야, 난 박스만 구하면 되는데 연명한다고 땅을 판 상석이가 소송을 걸어버렸네. 죽여볼란게. 그딴 잔잔한 건 네가 알아서 해버리라. 야, 이장님은 바쁜게. 이장님 의원님 만나고 장관님 찾아뵙고 허야할 일이 많은게. 나도 같이 가서 만난 거 먹고 싶은데 이장님만 존대가고 난 잡년의 새끼들 모가지를 가서 장부에 도장 찍어오니라. 도장 안 내놓으면 지정이라도 박아오니라. 지정 안 박아주면 손가락이라도 잘라오니라. 손가락 안 내놓으면 멱이라도 따오니라. 멱 안 내놓으면 조상 묘례도 쓸어오니라. 가서 불이라도 질러보라.